날씨 짱! 베르가모에 육 박 칠 일째 지금 있는데요. 육 박 칠 일 동안 동양인을 한 명도 못 만났습니다. 첫날 왔을 때 중국집 사장님이 동양인분이 저기 했는데
저 손님이 가시면 우리의 통역사가
길거리에서 한 번도 못 만났어요. 참 신기한 베르가모네요. 와, 완전. 후. 내 눈썹에 묻었어. 이것은 바로 민들레 씨앗이 날려온 것입니다. <laughs> 지금 지나가는 길에 정육점에서 천엽을 봤습니다. 이탈리아 식재료 기대됩니다. <laughs> 파리마시아 F로 시작해. 신기하지?
아참, 여러분, 저희는 내일 캠핑카를 예약해 두었어요. 그래서 오늘 묵는 이 숙소가 이태리 여행에 있어서 마지막 숙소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동네 산책을 나왔답니다.
왜 이렇게 신났지, 우유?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은 베르가모예요. 동네가 너무 예쁜데 여기는 다 흑인들만 많이 살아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고급 주택들 있는 느낌이야. 청담 좋은 거 이렇게 막 다쳐? 지금 여기를 걷고 있는 곳은 폴타 산 기아코모 <laughs> 그런 곳입니다.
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, I can see what comes my way, and I'm always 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 All I do is fall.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.
아, 뭐야, 진짜.
어?
아, 우유 뭐야. 웃겨.
우유 찾아라.
우유 어디 숨었나? 아빠 껌딱지?
우유, 너 거기서 뭐해? 힘내야지. 어떡해. 엄마 업을 수는 없어. 쿠키? <laughs> 아, 왜 저기 있는 거야? 속을 알 수가 없다, 속을.
베르가모의 차이나타운, 아, 차이나마트에서 닭발 이렇게 해놨습니다. 어, 똥집 아니야, 똥집. 겁나 싸다. 이 점 일 유로.